계세요? 계십니까?
응, 고맙네.
아, 네. <laughs>
무엇이 들었는지는 이미 알고 있지만 택배를 받을 때마다 할머니는 항상 설레었습니다.
에?
아, 뭘 또 샀어?
아, 아이, 아이, 싸게 샀어요.
에?
한정판인데 엄청 싸게 팔더라고요.
에이,
매일같이 날아드는 소포에 할아버지 잔소리도 매일같이 계속되었지만
에이.
아, 아니.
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또 홈쇼핑 채널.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아, 나 티비 보는 거 안 보여?
아, 재방송 봐요, 재방송. 생방송으로 사야 싸단 말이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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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감 임박이라네. 아, 아, 아유, 여보세요.
상자를 여는 설렘 때문인지 할머니의 쇼핑 중독은 그칠 줄 몰랐습니다.
예, 예. 저기 지금 방송하는 제품 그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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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던 어느 날
이게 무엇이여? 응? 아, 싸서 샀다며.
아,
왜 통장에 기백이 비어 비기를?
에휴.
잔뜩 쌓인 택배 상자와는 다르게 텅텅 비어버린 은행 잔고를 할아버지께서 보고야 말았습니다.
어? 아이, 아이,
아, 예.
마을 집배원 도움받아 최대한 환불을 하고 정리를 하고서도 전만큼 채워지지 않는 잔고에 속이 상한 할아버지 잔소리가 이자부터 날아왔습니다.
음, 아유, 아휴.
아, 자네 생각이 있는가 없는가? 이제 농사는 안 짓고 애들이 주는 용돈으로 사니까 아주 살만여? 예?
그래요. 아주 살만합디다. 에이.
듣고만 있던 할머니 입에서 서름 섞인 역정이 튀어나왔습니다.
아우, 오지 마, 오지 마.
가난한 집안으로 시집와 사랑할 새도 없이 일만 하다.
어?
예?
이제 다 자란 애들 시집 장가 보내고 살만해지니 그제야 자신을 위해선 아무것도 한 것 없이 지나버린 세월이 보였다는 할머니.
음. 당신은 나한테 따뜻한 말 한마디 해준 적 있어요? 아니면 손이라도 한번 잡아준 적 있어요? 그래요.
아, 아니,
아, 아, 예, 예, 예.
그 헛헛한 가슴 채워준 건 전화기 너머 상담원의 상냥함과 상자를 열 때의 기대감, 두근거림이 다였다는 말에 할아버진 잔소리를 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아? 아유, 아유.
아,
그리고 며칠 뒤
소포 왔습니다. <laughs>
응? 아, 난 산 게 없는데.
할머니 앞으로 소포 하나가 배달되었습니다.
아, 아니,
임자, 그간 고생 많았어.
아유.
이제 여유도 있으니까 우리 둘이 알콩달콩 잘 삽시다. 내 잘하리다.
에.
응?
예.
그렇게 날아드는 할아버지의 마음의 선물에 할머니는 홈쇼핑 대신 할아버지에게 푹 빠지셨다고 합니다.